오늘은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말씀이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리아에게서 예수께서 나셨는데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까지 부터 다윗까지 열네되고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유배할 때까지 열네되고 바벨론으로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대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에 나오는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하나님의 한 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주시겠다고 하신 그 의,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 율법 외에, 율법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의롭게 인정을 받을 수가 없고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사람이 없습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필요했고 그 한 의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께서 의롭게 인정하시는데 차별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차별 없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 범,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의로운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시점에 세계와 우리나라에 큰 죄악이 있는데 사람의 의를 강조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가 의롭다고, 사람들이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들의 노력을 통하여서 인류가 의로워질 수 있다고, 좋아질 수 있다고. 성경 말씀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이 죄를 범한 사람들이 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하심과 구속과 의롭게 됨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을 거부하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스스로 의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인본주의로 모든 시스템들을 사고하고 이 시스템들을 그렇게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유물론이고 공산주의고 사회주의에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실제로 자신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수적이고 신앙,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의 의롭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함에 대해서 심각하게 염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스스로는 생각할 때 최선을 다하는 것 같고 자기의 젊음을 바쳐서 사회주의를 위해서, 공산주의를 위해서, 주사파를 위해서 그들의 젊음을 불태웠습니다. 감옥 가면서 그들의 양심을 사람들이 그, 그들은 적어도 양심적으로 행동하고 있다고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는 것 같고, 그렇지 않아요. 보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보수적인 사람들의 타포에 무능에 염증을 내버렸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참 안타깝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의롭게 되는 일은 사람의 노력으로 어려워지지 않습니다. 사회주의로 지상낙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워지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이 인본주의자들은 믿지를 않습니다. 강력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노력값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범죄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 그냥 갈 수가 없습니다. 죄를 속해야 됩니다. 자신의 노력 가지고 되지가 않습니다. 자신의 하나님께 제물이 필요합니다. 화목제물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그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이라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시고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시고 곧 이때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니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였습니다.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고, 의롭다 하신다고 그렇게 하려고 화목제물로 예수께서 오신 겁니다. 마태복음 처음에 나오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냐? 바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차별 없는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출애굽기 삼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다다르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애굽에서 너무 고통했잖아요. 고통스러웠잖아요. 그 고통스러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거예요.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를 내가 보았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제 모세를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십니다. 우리의 고통, 고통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모세를 세우셔서 이제 보내십니다. 나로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 고통받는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하시려고 기도하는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 백성을 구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구하되 내가 누구간데 바로 바로에게 이 말씀 보면서 생각하게 되는데, 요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모세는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것입니까? 내가 누구입니까? 그런 입장에서 이 말씀이 봅니다. 서로 스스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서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그래서 명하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사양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일하시고자 한다면 스스로 내가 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내가 안 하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과연 세우셨는지 확신되지 않는 상황에서 본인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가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요즘은 하나님 은혜 좀 주시, 주셨을 때 그런 부분들이 생각이 나는데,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처음에 하나님께 거절하지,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지, 내가 누구한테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잡으시는 거죠. 하나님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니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이다. 모세에게 하나님은 네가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여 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엄청 위대한 위대한 하나님의 명령이 모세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모세 혼자 할 수가 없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내시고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하나님은 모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시는, 모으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모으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을 한번 보겠는데요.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믿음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한 그런 교회에 대해서 듣게 될 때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를 보면서 그 에베소 교회의 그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좋은지, 진짜 교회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충만한 교회, 사랑이 충만한 교회, 그런 코이노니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런 교회가 그립습니다. 서로 하나님 안에서 사람 중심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께 믿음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한 그런 공동체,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있는 그런 공동체, 아, 그런 공동체 너무나 그립고 사모합니다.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신앙의 모습들이 많이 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이 인터넷상에서 또 인터넷상에서라도 이런 사랑의 공동체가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통하기를 바랍니다. 필요하면 만날 수, 만나보고 싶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향한 소망과 미래는 성도들의 사랑, 격려 이런 것들을 나누는 사람 중심된 것 원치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아, 듣기 싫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돼야 되는데 왜 우리 교회가 그렇게 강조됩니까? 교회의 비전이 왜 그렇게 강조됩니까? 교회의 지향성이 그렇게 강조되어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향한 주님이 강조돼야 되지 않습니까? 주님이 강조되는 것 같은데 가만히 들어가 보면 그렇지 않아요. 그 교회가 강조되고 있어요. 그 교회의 사상과 철학과 이 모든 그런 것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주님이 강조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듭니다.
십오 절 다시 보겠습니다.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 너희를 말하여. 참 아름다운 공동체, 이 공동체를 생각할 때 감사와 찬송이 나오는 공동체, 기도할 때 이, 이런 공동체가 참 아름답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더 알기를 원합니다. 더 많이 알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더 많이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더 알기를 원합니다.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름의 소망이 무엇인가를 주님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 부름의 소망이 무엇인가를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가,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받는 그 기업, 그 기업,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업의 영광, 그 풍성함, 주님 이걸 알고 우리 삶 속에 이것이 드러나기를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이 무엇인가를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이 주님 우리 삶에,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형식과 말만 남아있는 것이 남아있기를 있는, 있는 그런 제도만 조직만, 그런 것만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강하게 역사하시는 역사하심이 나타나야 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미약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셨습니다. 이러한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그 능력이 역사하셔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케 하셨습니다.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는 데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자들 모여서 하나님 앞에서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겨누고 서로 위하여 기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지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원하셔서 의롭게 된 자를 부르기를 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예수님의 오심의 족보들이 나왔어요. 이 예수님의 오심은 그 목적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하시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말이 아닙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데, 말씀을 보지 않는데 내가 믿음이 있다고 주장할 수 있으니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시는 그 역사들이 있을 것입니다. 귀신을 섬기는 무당들도 그 귀신의 역사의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는 입으로만 우리 중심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고 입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 섬긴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은혜를 맛보는 그런 은혜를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뭐 교회를 이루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사람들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사람은 분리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연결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이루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힘, 이 땅을 승리롭게 살아갈 수 있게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소망을 따라 소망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의 영광에 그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긍휼하심, 인도하심을 받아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땅에 얼마나 많은 말씀이 설교가 있죠. 하나님 아버지, 그 가운데서 말씀의 기근을 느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소명을 주님 저희들이 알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소명과 하나님이 준 그 일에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